안녕하세요. 깨알TV 하이룩입니다. 하루를 이탈하지 않고 나만의 스타일로 살아가는 타임룩입니다. 패션에만 룩이있냐? 시간에도 룩이있다. 오늘을 알아보는 삶을 살아야 한다. 머릿속에 늘 내일을 상기하고 살면 오늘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오늘은 초계와 같이 지나가 버린다. 그 오늘이 오늘 왔다. 그런데 그것을 또 알아보지 못한 채 내일을 그리워하며 사는 삶이 계속 지속된다면 지금 내면이 많이 아픈 상태에 있는 것이다. 이때에는 자신을 충분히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무엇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은가? 아니면 삶이 무거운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며 오늘을 맞이할 인생으로 터닝해야 한다. 그런데 터닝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스스로에게 뭐라고 하지 말아라. 왜 자꾸 미루고 사냐? 계속 이렇게 안 할 거야? 언제까지 반복할 거니? 하며 자신에게 뭐라고 하는 순간 깨달음은 사라지고 두려움과 불안이 심장에서 놀게 될 것이다. 자신을 위한 말을 많이 준비해라. 어떻게 하든지 자신을 위로하고 안정시켜라. 자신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방법보다는 위로와 이해의 말들이 오히려 오늘을 살아갈 힘을 줄 것이다. 괜찮아. 내가 안 하려는 게 아니라 너무 잘하려고 해서 삶이 버거운 거야. 그러니 일단 시작은 해보자. 그리고 결과는 내려놓고 과정에 집중해. 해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위로하고 이해하다 보면 오늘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너를 보게 될 것이다. 글 최은숙. 오늘이란 제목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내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오늘을 제대로 살아보지 못했던 저의 모습이 떠오르네요. 저에 대한 공부를 한 후 이상이 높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저에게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두려워서 오늘 무엇을 시작하기가 망설여졌고 이렇게 미루는 나의 모습이 싫어지고 두려움과 불안은 커져갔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저에게 이런 모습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또 이런 모습이 저에게 보여지면 내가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구나. 하지만 괜찮아. 그냥 한번 시작해보자. 과정을 즐기면서 해보자. 무엇보다 내 마음을 편안히 갖는 것이 중요하니까 하고 저를 위로하고 지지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오늘은 다시 오지 않을 시간입니다. 선물같이 주어진 오늘에 집중하고 충분히 만끽하는 삶을 살아가 보렵니다. 저와 같이 하이룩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행복하세요.